GGYY 어서오세요. 되게 피곤하네. 아침부터 좀 빨빨거리더만은. 생라면 하나 먹으니까 또 먹고 싶은 이런 식욕 충동이 싹 사라지네. 뭔데? 빵을 많이 샀나?
여보, 추억의 햄버거. 추억의 햄버거. 여러분, 옛날 햄버거. 마늘빵. 이거 동글동글 크림.
뭐야?
햄버거.
마늘빵부터 먹자. 햄버거부터 먹을래?
햄버거?
아, 햄버거 뭐, 니 먹고 싶은 것부터 먹어.
나 햄버거.
그래.
와, 여러분, 추억의 햄버거.
추억 햄버거야?
어.
안에 내용물 보여주고. 학교 다닐 때?
어, 학교에 막. 여보, 한 입 먹어봐.
안 해.
안 돼?
아, 한 입만 먹자. 응. 어?
왜?
진짜네? 추억의 햄버거네?
와, 여고 시절 생각나.
내는 여고 시절.
아, 매고 시절 매점맛 여러분 똑같다.
진짜 매점 맛이네.
어.
아, 어떻게 이런 게 팔더노? 어? 저거 햄버거 여기서 먹어야 되겠는데?
어, 더 맛있네.
아, 이 집 햄버거 짱이다. 아, 진짜 학교 다닐 때 그 햄버거 딱 생각난다. 와.
여보, 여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한 입 더 드려요?
씨발, 한 입 더 먹고 싶네.
응.
안 몰란다. 참아야 된다. 와, 진짜 추억의 맛이다. 이름이 추억의 햄버거였어?
응.
와.
언니 어서오세요. 와, 진짜 맛있다.
야, 일반 우리 그 햄버거 이제 못 먹겠는데?
못 먹겠다, 여보.
야, 이 집 가서 먹어야 되겠다.
진짜 짱이다.
아니, 한 입 먹는데 딱 생각나더라.
아니, 이 집 빵이 다 맛있네.
그래. 야, 뭐 많이 사갔더나?
응, 다 많이 서 있더라.
빵집에?
어.
빵집에 왜 서 있는데?
빵 살라고. 우리 집에서 해먹은 적 있잖아요. 뭐 그 맛이네?
아, 근데 이게 더 맛있네.
당연하지. <laughs>
햄버거 얼마 돼?
응.
3,000원?
응.
괜찮네.
와. 와.
아, 이제 마트 자주 오자 하겠는데?
어. 피자 조각도 팔아. 한 조각 이렇게.
다른 빵 먹어보자.
어. 마늘빵?
마늘빵 하나 더. 니는 배부르면 먹지 말고.
자.
맛있네.
여기 마늘빵은 여러분 되게 달콤하면서 엄청 쫀득쫀득하면서 바삭해. 진짜 맛있다. 와.
이 집 빵이 맛있다.
응. <laughs>
뭐라노? 뭐라노?
아, 남자가 나보고 들어준대. <laughs>
칼국수 덜어준다고 니 덜어주는 게 아니고 이 자식아.
아.
꿈꾸나 이 자식이.
여보, 뚜껑 열어줄까?
어디 아프나?
여기 받쳐 먹을래? 어, 어디에 받칠래? 여기에?
뭐?
아, 뚜껑에 받쳐.
물 두 개만 빼줘.
자.
넓게 해.
어. 올리고. 됐어?
니가 좀 더 돌려.
됐어?
응.
자, 여보, 뚜껑에 받쳐.
응. 물수건 두 장만.
뭐? 어서 줄까?
응.
줘?
두 장만 좀 깔아줘. 야, 이거 두 장만 깔아봐.
아, 남자가 그냥 먹지. 그게 뭐가 뜨겁다고.
뜨겁다.
아싸, 우리 김치 있다, 여보. 아싸.
야, 나 저 집 김치가 맛있다.
진짜?
어.
그래, 저기 김치 먹으러.
우리 집 김치도 꺼내.
응.
어서오세요. 아름다운 밤이야. 칼국수 젓가락도.
아, 정말 내가 이거, 아, 정말.
칼국수 먹도록 할게요. 아이씨.
에이, 지키 놔둬, 그냥. 아, 진짜 뭐라 했어. 짖어야지, 개가.
뽑았어.
아, 우리 하나님이 사준 거라 더 맛있다. 아.
하나도 먹고.
메밀 칼국수. 메밀이 돼지들한테 좋거든. 아.
지금 돼지면서 돼지 했어 정말.
아. 아. 아.
김치 여보, 김치.
물어보자.
다대기 안 넣어?
넣어야지.
자, 오늘 여기는 근데 그 간장 양념장 없다. 이것만 주셨네.
필요 없다.
고추 넣으려고?
됐다, 이거 김치 내 다리 위에 얹어.
뭐? 김치? 깍두기.
다리 위에.
자, 깍두기 맛있겠다 오늘.
김치도 다리 위에.
김치 맛있겠다.
이 깍두기 맛있어요. 죽음이야. 맛이 죽음이야. 깍두기가 끝내줘요.
뜨겁네.
이 집 김치 죽음이야.
먹으려고요 지금. 뜨거워서. 아, 좀 식혀야 돼. 너무 뜨거워.
간만에 죽인다.
아닌데? 우리 게 맛인데 김치는? 금방 하신 거다.
그럼 니는 우리 거 먹어라.
응. 깍두기.
나는 이리 금방 갓김치가 좋아.
아, 뜨거.
아. 아, 가만 안 두겠어.
밖에서 먹으면 더 맛있어요.
메밀 칼국수를 먹어본 적이 없어.
헐.
인생에 낙이 없구나. 비니의 카메라 욕심. 야, 지 얼굴 나오려고. 오래 나오는 거 봐.
어떻게 이런 걸 안 먹어볼 수가. 헐, 경상도에서 먹는 거냐 이거.
칼국수에는 이렇게 옹심이가 있습니다. 쫀득쫀득하죠? 아. 아.
아.
아.
와, 오늘 맛있다. 면도 많이 주셨네.
아, 옹심이 3개째.
와.
옹심이 4개째. 옹심이 5개째.
하긴 나도 여보랑 살고 처음 먹어봤다 이거.
옹심이 칼국수의 하이라이트는 국물 먹기입니다. 완뽕하기. 이제 시작이죠. 와. 와.
와, 와, 지존이다.
김치 다 넣어도 돼?
그래.
싱거워.
목소리 똑바로 안 하나 소화 안 된다.
엄마, 원래 내 고수야. <laughs>
아, 씨발, 얹힐 뻔했네.
응, 관리한다며.
와,
왜 다 먹어? 우리 집에 가서 먹지 마.
알았다.
약속.
어,
오늘 너무 맛있어, 여보는.
오늘 저녁밥이야.
저녁 오늘 나 혼자 먹방.
그래.
대신 옹심이 하나 더 줄까? 자.
준비하고 있는데. 음. 아. 아. 이 감자 옹심이야.
응. 근데 오늘도 안 계셔, 여보. 아줌마. 아, 국물 지렸다, 진짜. 아, 이거 밥 말아먹으면 최곤데. 그치, 여보?
이 집 칼국수는 완뽕하는 맛이야.
맞아.
국물 다 먹어야 돼.
심심해서.
와.
음.
옹심이 감자야. 와.